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박광온. 무대 보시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정치지도자상 국회 출입기자단 선정 국회의원 박광온. 네, 금메달을 또 받으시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두 분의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.
우리 오늘 상 받으신 의원님들 축하해드리기 위해서 정말 이 자리 가득 채워주신 전국의 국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<laughs> 배고프고 부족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불환빈이 아니라 환불균이다. 균등하지 않은 것이 문제다 하는 논의 얘기를 어, 총리님도 하시고 백영진 의원님도 하셨는데 정말 이 시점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우리 서영교 의원님이 말씀하신 지방 소멸의 문제, 또 기후위기의 문제, 이런 것들은 다 저는 사실은 균등하지 않은 데서 오는, 균등하지 않아서 균형이 깨지고 스트레스가 오는 데서 오는 것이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우리가 어떻게 이 균등한 사회를 만들 것인가 하는 것이 오늘 이, 어, 정치 지도자상을, 어, 저희들이 받는 자리에서 가슴에 꼭 새겨야 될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. 진심으로 상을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더 책임 있게 국민들과 함께 좋은 정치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